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생탕면입니다. 지금은 12월 23일에서 24일로 넘어가는 새벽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영상 찍으려고 다이소 가가지고 3,000원짜리 산타 모자를 샀습니다. 기분을 좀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할 필요가 <laughs> 또 사고 나니까 기분이 좀 나더라고요. 크리스마스 때 뭐 어디 갈 데도 없는데 맞죠? 그 사나이들은 그 어렸을 때 장난감이 짱이죠. 근데 저는 지금도 장난감이 짱입니다. 오늘 건담 베이스 가가지고 총 이 두 개 해서 5만원에 샀습니다. 포인트도 적립하고. 크리스마스 선물하면 저는 어렸을 때 매번 장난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착한 애들만 선물 준다고 이제 부모님이 가스라이팅을 막 하죠. 그러면 1년 내내 말 안 듣다가 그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 이브날? 뭐 하여튼 그 일주일 전부터 착한 어린이 모드가 되는 거죠. 벼락치기 하듯이. 그렇게 해서 선물을 매번 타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괜히 막 아무도 안 보는데 길에서 쓰레기 줍고 막 엄마 심부름 할 거 없냐 막 물어보고 그랬던 것 같네요. 제가 기억나는 선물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어렸을 때 받은 것 중에 가장 크게 기억에 남는 거는 케이캅스라는 만화 주인공인데 제이데커라는 로봇이거든요. 그 전까지는 뭐 동물 인형이라든지 뭐 그런 거 안 받았겠어요, 그죠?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장난감이었다면 케이캅스의 이 로봇들은 만화에서 방금 튀어나온 듯한 그 디테일이랑 우리 나이 때 그 어린 아이들이 받아들이기에 조금 뭐랄까, 그러니까 약간 폭력적인 이미지가 있잖아요. 맨날 뭐 동물 나오는 그런 거 보다가 귀염뽀짝한 이제 그런 단순한 애니메이션 보다가 약간 일본에서 수입해온 케이캅스 뭐 다간 이런 걸 보는 레벨이 갑자기 되잖아요, 어느 순간. 그게 굉장히 이제 그런 장난감들을 딱 선물로 받으면 정신이 아찔하죠. 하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묘사를 잘 해놨으니까. 하여튼 그때 그 장난감을 받았던 게 충격적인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도 좋아했던, 네, 엄청 좋아했던 그 박스까지 다 생각이 나네요. 장난감 박스까지. 아무튼 그 제이데커를 시작으로 정말 많은 로봇 장난감을 뒤에 사게 되는데 그 수많은 장난감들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그 처음 받았던 제이데커 로봇이네요. 네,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기쁨의 순간이었습니다. 나이가 이제 조금 초등학교 한 3학년쯤 되면서 이제 친구들이랑 놀기 시작하게 되면서 나만 가지고 노는 장난감보다는 다 같이 어울려서 놀 수 있는 장난감들이 필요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마침 우리는 챔피언이라는 만화가 인기를 얻게 되면서 전국에 미니카 열풍이 불게 되었는데 그 미니카 열풍이 한창이던 그 해 크리스마스 때는 자고 일어나니까 평소 같지 않게 선물 상자가 좀 작더라고요. 이상하다. 이건 뭐 또 학용품 같은 거 쓸데없이 그런 거 넣어놓은 거 아닌가? <laughs> 산타가 구제를 해놓은 거 아닌가 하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열어보니까 요만한 크기의 이제 플라스틱 통에 아크릴 상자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데 골드블랙 모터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미니카 안에 들어가는 모터인데 보통 기본 모터가 레드블랙 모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빨간색, 검정색 이렇게 돼 있는 모터거든요. 그냥 미니카 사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모터인데 그거 말고 골드블랙 모터는 가격이 꽤 비싼 그 약간 럭셔리까지는 아니고 뭐 하여튼 가지고 있으면 부러움을 사게 되는 그런 거였거든요. 딱 케이스를 열자마자 이렇게 케이스를 빡 열자마자 기름 냄새랑 쇠 냄새가 동시에 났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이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쇠 냄새를 맡으면 좀 피가 끓거든요. <laughs> 하여튼 기억에 남는 또 선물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아빠랑 엄마가 참 센스 있게 선물을 잘 고르셨네요. 네. 그리고 초등학교 고학년쯤 되면서 산타가 없다는 걸 알게 되죠. 그러면서 뭐 당연히 이제 뭐 밤에 막 착한 짓 하고 이런 건 안 하죠. 이제 크리스마스 되면 가족들끼리 동네에 뭐 이마트라든지 그런 데 가잖아요. 당시에 뭐 까르푸 뭐 이런 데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 대형마트 가서 쇼핑하는 거죠. 고기 먹고. 근데 당시에는 2002년 월드컵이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모든 남자들이 축구를 했습니다. 저 역시도 축구에 미쳐가지고 매일 축구를 했는데 이 축구화까지 신어가면서 축구를 하는 건 좀 에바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주변의 친구들은 하나둘 축구화를 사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이 좀 꼴보기 싫었다고 해야 되나? <laughs> 축구도 못하는 게 웬 축구화를 저렇게 뭐 이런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음 한편에는 축구화가 좀 사고 싶었던가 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크리스마스 때 마트에서 축구화 코너를 지나가다가 제가 구경을 좀 했나 보더라고요. 가만히 서가지고. 아빠가 그걸 보더니 무난한 디자인의 축구화 한 켤레를 사줘서 굉장히 기뻐했던 기억이 또 납니다. 그 다음날 바로 축구하러 나갔죠. 12월 그 엄동설한에 축구하러 나갔습니다. 그거 신고. 그 축구화로 이제 엄지발가락에 구멍이 나고 막 밑에 뽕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 돌기 같은 게 있잖아요. 스파이크. 그게 평평해질 때까지 신고 축구를 했던 저였습니다. 중학교 들어가서는 해군 가족이었던 큰 집에 얹혀 살게 됐거든요. 큰 집 식구들이 천주교 신자여서 저도 자연스럽게 천주교에 입문하게 되었는데 지금은 안 다닌 지 오래됐습니다. 아무튼 크리스마스 이브 날 11시가 되면 큰 집 식구들이랑 다 같이 성당에 가거든요. 그러면 성당 신자들이랑 모여서 성탄 미사라고 하죠. 그거를 하고 따뜻한 오뎅 국물 마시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당 인테리어가 뭐 우리나라 어딜 가든 진짜 개성 있고 예쁘거든요. 되게 신비롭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성탄절 같은 날 되면 이것저것 조명하고 막 꾸미는데, 와, 거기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신비로움과 아름다움의 극한까지 올라가는 거죠. 막 조명의 효과가 또 있잖아요. 그 조명이 주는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 성당 스테인드 글라스의 조명에 그 뭔가 성스러운 그 성당 안에 향기가 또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아름다움이 극한까지 올라갑니다. 성당 뽕에 찹니다. 제가 내가 천주교 신자다. <laughs> 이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사춘기 오기 전까지 성당 다닌 걸 진짜 좋아했고, 심지어는 신부님 되려고 막 했던 것 같습니다. 성경 이야기도 너무 재밌잖아요, 그죠? 그 내가 성당 갈 때, 그리고 성경 같은 거 읽을 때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가는 그런 기분이 느껴져서 되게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사춘기가 오게 됩니다. 중3 때 여자친구를 사귀게 되는데 처음으로 그때부터 이제 성당을 농땡이 치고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 거죠. 저의 첫 여자친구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자라는 것이 어떤 동물이구나 하고 깨닫게 해준 그런 여자친구였죠. 아, 이게 여자구나 뭐 이렇게 알게 되었던 그 여자의 심리와 행동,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들의 연속을 겪게 되죠. 하지만 그러면서도 또 재밌죠. 그 친구가 먼저 저를 좋다 해서 뭐 사귀게 됐는데 나중엔 제가 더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로 AB형인데 그 친구가 B형이거든요. AB형 남자랑 B형 여자랑 되게 잘 맞아요. 그래서 중3 내내 사귀었어요. 거의 1년 내내 만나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그때 1년 동안 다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랑 이제 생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크리스마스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 뒤로는 제가 지금 33살인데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때 여자랑 데이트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상하게 크리스마스 때는 여자친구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 친구랑 부산에 남포동 놀러가서 파스타도 살면서 처음으로 먹어보고 영화관도 처음으로 가보고 의미 있는 데이트를 했습니다. 파스타 가격이 되게 비싸서 식겁했던 느낌이 나네요. 무슨 뭐 먹물 파스타인가? 그랬는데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도 모르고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뭐 대강 이렇습니다. 크리스마스다운 크리스마스 기억은 그 이후로 이제 저는 고등학교 가고 뭐 크리스마스다운 기억은 없네요. 집에 짱 박혀 있거나 성인이 되고 나서는 매해 친구들이랑 그냥 술만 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매번 필름이 끊겨서 그런지 크리스마스에 대한 기억이 없네요. <laughs> 오늘 뭐 크리스마스 이브가 시작되었는데 나중에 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 조각 케이크라도 한 개 사가지고 먹어야겠네요. 볼 영화를 정해놨습니다. 원카의 뭐라더라? 원카의 초콜릿 공장? 맞나? 아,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구나. 크리스마스 이브 때 볼 거고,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월차 내고 낮술 좀 마시다가 웡카를 볼 생각입니다. 웡카가 이제 그거라대요. 찰리와 초콜릿 공장 주인공이 젊었을 때 얘기라 하대요. 그거나 보고 뭐 자야죠. <laughs> 오늘 인생탕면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